대종경 수행품 4장 대종사 선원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전문 입선하는 것이 초학자에 있어서는 그 규칙 생활에 혹 괴로운 감도 있고 혹 부자유한 생각도 있을 것이나 공부가 점점 익어가고 심신이 차차 단련되는 때에는 이보다 편안하고 재미있는 생활이 더 없을 것이니 그대들은 매일 과정을 지킬 때에 괴로운 생활을 하는가 편안한 생활을 하는가 늘 그 마음을 대조하여 보라. 괴로운 생활을 하는 사람은 아직 진세의 업연이 남아있는 것이요. 편안한 생활을 하는 사람은 점점 성불의 문이 열리는 것이니라. 자, 보세요. 이제 수행품은 수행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어떤 방법론도 얘기하지만 수행품이라고 하는 것은 수행에 대한 그런 어떤 큰 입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수행에 대해서 우리가 수행을 하는 가운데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판단들에 대한 이야기죠. 우리가 과거에는 아까 우리가 수행품 3장에서 과거에는 이랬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하나의 그 수행에 대한 관념을 대종사께서 새로운 관념으로 바꿔주신 거잖아요. 이해가 잘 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원불교 사람들은 철저하게 어떤 입장에서 수행을 바라봐야 되는지 그게 이제 정리를 해주신 것이고, 이 수행품 4장도 그러한 거죠. 우리가 공부하면서 발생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미리 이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죠. 자, 우리가 이제 그 전문 입선한다는 것은 그 전문 공부는 우리가 보통 정기 공부를 말하는 거기는 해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공부하려고 발심해가지고 이제 진짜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공부를 내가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한 사람들은 다 이제 전문 입선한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죠. 큰 틀에서. 예. 근데 처음에 들어온 사람들은 초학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막 공부를 시작한 사람, 배움을 이제 수행에 이제 입문한 사람들은 그 규칙 생활에 괴롭기도 하고 부자유한 생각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미리 말씀하시죠. 예. 그래서 이런 경우 많이 있잖아요. 원불교 처음에 출가를 해가지고 교무하려고 들어왔는데, 나는 자유를 찾아왔건만은 왜 이렇게 나를 구속하는 것이냐? 나는 이렇게 자유를 찾아왔는데 왜 나를 구속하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사실은 우리가 자유라고 생각했던 것은 자기 욕망대로 이걸 자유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나는 자유를 찾아왔다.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은 거의 99.99%가 자유를 찾아왔다 그러면 자기 욕망대로 살고 싶다. <laughs> 이제 자기 업대로 살고 싶다. 이제 이 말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공부를 막상 하다 보면은 자기 욕망으로부터의 자유가 공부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그 욕망을 인식하고 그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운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고 그러한 욕망으로부터 끌리지 않는 행위를 해야 그게 이제 사실은 그때부터 욕망으로부터 자유거든요. <laughs> 예, 근데 욕망대로 하고 싶은 그것을 자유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예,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예, 문제가 있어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욕망으로 낚시질 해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면 안 돼요. 처음부터 그 욕망을 지적하고 우리는 거기로부터 자유로운 거야. 이렇게 들어가야 내가 지금 이렇게 공부하겠다고 입선해가지고 공부를 하겠다고 규칙 생활도 있고 이건 해야 돼, 하지 말아야 돼 하는 계율도 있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수용하게 되는 것이지, 이러한 기본적 개념이 없이 욕망을 추구하는 걸 자유라고 착각을 한 상태에서 들어와 버리면 적응 못하는 거예요. 모든 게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모든 게 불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여기는 잘못된 집단인 것 같죠. 처음부터 이해가 잘못돼서 들어오면 이 집단 자체가 잘못된 걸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걸 설명을 잘 못 해준다는 거예요. 이 간단한 거 하나를. 예, 좀 그게 좀 아쉬울 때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 욕망으로부터 자유를 위해서 입선해서 전문 공부를 하자니까 당연히 욕망이 꿈틀대, 욕망대로 살았는데 욕망을 위해서 벗어나려고 하니까 이제 그때부터 힘들겠죠. 이제 그것을 괴로움이라고 하는데 그 괴로움은 수행을 하면서 하는 괴로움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운동을 하면 괴롭잖아요. 하지만 <laughs> 운동을 하는데 운동이 막 행복하고 막 되게 좋나? 나는 좀 아니야. 운동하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laughs> 숨도 헥헥거리고 힘도 써야 되고 가만히 있는 거하고 비교도 안 되지. 훨씬 힘들잖아. 근데 운동을 하면 어떠냐면 역량이 생기잖아요. 역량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거 똑같아요. 마음 공부라고 하는 것도 그 마음을 단련하는 과정은 힘들지만 그 단련 이후에는 훨씬 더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가 이만큼밖에 몸을 못 썼는데 그 다음에는 훨씬 더 자유롭게 몸을 다룰 수가 있게 되고 체력도 이만큼밖에 안 됐는데 훨씬 더 체력도 커지게 되는 거고 만족감도 커지게 되는 것과 비슷하게 마음이라고 하는 것도 욕망이라고 하는 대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과정이 있어야만이 이제 그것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거죠. 절대 한 번에는 안 되죠. 네.
그런데 공부가 점점 익어가고 심신이 차차 단련되는 때에는 이보다 편안하고 재미있는 생활이 더 없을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정 수준을 넘어가면 이것보다 더 좋은 생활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정 수준은 넘어가야 돼요. 일정 수준은 넘어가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 일정 수준을 못 넘어가요. 아마 맞을 거예요, 이 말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자, 그대들은 매일 과정을 지킬 때에 괴로운 생활을 하는가 편안한 생활을 하는가 늘 대조하여 보라. 그 마음을 늘 대조하여 보라. 여러분, 편안하십니까? 괴롭습니까? <laughs> 이제 편안한 생활은 나의 욕망으로부터 자유를 얻어가는 것이고, 괴로운 것은 아직 나의 욕망에 끌려다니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 대척점에 서 있으니까 욕망을 이기려고 하는 마음과 그다음에 욕망의 욕망의 힘과 또 욕망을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아직 이 뭐랄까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는 이 상태는 괴로운 거죠. 그런데 이 욕망을 이기는 그 마음이 더 커졌을 때, 욕망으로부터 자유를 얻어갈 때, 그때부터는 점점 편안한 생활을 한다 이거죠. 우리가 이론상의 입장으로 공부를 한다고 할 때 여러분이 평소에 잡념의 생활보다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는 생활이 길어지면 편안해집니다. 잡념이 많은 시간이 길어지면 괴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면 일상에서 잡념이 많냐, 아니면 청정한 자리가 더 차지하는 비중이 높으냐, 특정한 상황에서 버릇처럼 일어나는 그 마음으로 끌려가느냐, 아니면 항상 끌려가던 그 마음을 청정한 자리가 들어서 주저앉힐 수가 있느냐. 이제 이러한 것들이 그 힘의 균형이 청정한 자리로 어느 정도 확실하게 넘어갈 때 우리는 이제 편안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편안한 생활이에요. 이제 일상을 똑같이 밥 먹어도 어떤 사람은 편안하게 밥 먹고 어떤 사람은 괴롭게 밥을 먹어요. 마음이 청정하면 편안한 거고, 마음이 어딘가에 막 걱정거리가 있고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으면 똑같은 밥 먹어도 괴롭게 밥을 먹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내면의 문제죠. 내면의 문제. 자, 괴로운 생활을 하는 사람은 아직 진세업연이 남아있는 것이요. 편안한 생활을 하는 사람은 점점 성불의 문이 열리는 것이니라.
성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점점점 그 불성화되어 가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우리 안이비설신의 육근이 불성으로 채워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 불성으로 완벽하게 채워져서 내 안이비설신의 작용 어느 한순간도 이 불성의 작용을 떠나지 않게 되면 그게 성불, 부처를 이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 불성의 작용이 내 육근을 통해서 발현되는 게 미숙할 때 그때 아직은 중생이 많이 남아있는 거죠. 성불의 길은 대종사께서도 항상 말씀하시지만 성불은 견성하고 다른 거예요. 견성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거지만 성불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오랜 시간 공을 들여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이 문득 청정한 것은 알 수 있어요. 우리 마음이 청정한 것은 문득 알 수 있지만 그 청정한 마음을 가지고 육근을 작용하면서 천만경계로 활용할 때도 그 청정한 자리가 떠나지 않게 하는 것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기에서 수행품 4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성불의 과정에 대한 이야기예요. 성불의 과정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성불의 과정은 괴로움을 수반해요. 성불의 과정은 괴로움을 수반합니다. 하지만 점점점 성불에 가까워질수록 편안함이 커지게 됩니다. 힘의 균형이 바뀌는 거예요. 중생의 업에서 부처님의 경지로 바뀌어가는 거죠. 그리고 자기만을 위하려는 욕망에서 모두를 위하려는 이타적 욕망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차별하고 분별하는 세계에서 그 다음에 하나로 보고 통합하고 평등하게 보려는 세계로 바뀌어가는 거죠. 우리가 한 생각을 바꾸는 것도 되게 어렵잖아요. 세상을 이렇게 봤는데 부처님처럼 보기 어렵잖아요. 미운 놈을 보는데 미운 놈이 아니라 불쌍한 놈으로 본다. 미운 놈이 불쌍한 놈으로 보입니까? 쉽지 않아요. 미운 놈은 미운 놈으로 봐야지 불쌍한 놈으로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미운 놈이 불쌍함으로 보려고 하면 괴로운 일이에요. 잘 안 되니까. 근데 어느 순간 공부를 꾸준히 하다 보니까 미운 놈이 불쌍한 놈으로 보이네. 아무렇지도 않게 잘 되네. 그러면 편안한 세계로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점점점. 불쌍한 사람, 누군가를 미운 사람은 나를 괴롭게 해요. 내 앞에 미운 사람은. 하지만 내 앞에 불쌍한 사람은 미운 사람을 바라보는 거하고 달라. 그렇게 괴로운 게 아니야. 측은한 거지. 무슨 말인지 그 말 이해돼요? 네.
자, 그래서 수행품 4장에서 대종사님께서는 이제 그 말씀을 하십니다. 공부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편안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괴롭고 시간이 지나서 순숙해질수록 편안해진다. 그러니 자기 마음을 잘 돌아보아서 자기 마음이 편안하면 그러면 공부가 익어가는 것이고 괴로우면 아직 공부가 미숙한 건 줄 알아라. 이렇게 수행에 대해서 대종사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공부 초반에 잠깐 이야기 나왔잖아요. 이런 이런 어떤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때 제가 잘 안 돼. 잘 안 돼. 잘 안 돼서 괴로워. <laughs> 왜 이러지? 괴로워. 아직 미숙해서 그렇구나. 이렇게 <laughs> 이해하면 되는 거죠. 아직 미숙해서 그렇구나. 아직 성불의 길이 조금 멀리 있구나. 예, 수행품 4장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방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뭐 하루 이틀 들은 거 아니니까 다 이미 다 잘 아시는 내용들이죠. 네. 실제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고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줄 때 우리가 이러한 그 법문들에 대해서 그 관념을, 대종사님의 관념과 일치하는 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그 조언이 크게 어긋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기한테 적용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행은 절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괴로우면 아직 수행이 미숙한 겁니다. 그리고 뭐 편안함이라고 했을 때 그 편안함이 예를 들면 생멸적 차원에서의 편안함도 물론 해당이 되겠지만 불생불멸한 자리가 드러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편안함이야말로 그것이 제일 온전한 거겠죠. 네. 그렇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